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10월이 벌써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계절이 바뀔 때, 시간이 바뀔 때 여전히 우리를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이 주님이십니다. 이때 우리가 더 마음을 모으고 주님을 따르면 주님 인도하실 겁니다. 우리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것의 주인이 되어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저의 주인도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믿고 의지하기 위해 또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듣고 따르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힘이 되고 소망이 되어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고자 할 때 성령님이 걸음마다 인도하시고 힘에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사무엘하 12장 말씀 함께 묵상하실 텐데요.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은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사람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셨으니 당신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습니다. 다윗의 속 깊은 데서 나오는 고백이요 회개입니다. 다윗이 말씀을 듣습니다. 당신이 그 사람이다. 바로 당신입니다. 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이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야기를 하나님께로부터 전한다고 시작을 했습니다. 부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많이 있었고 가난한 사람은 양 한 마리를 기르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귀하게 길렀는지 자기 자녀들 중에 하나같이 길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한 사람 집에 양을 잡을 일이 생겼습니다. 손님께 대접하려고 양을 잡으려느니 그 많은 양이 있지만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저 가난한 사람 한 마리밖에 없는 그 양을 빼앗아서 자기가 그 양을 썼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노했습니다. 내가 벌을 내리겠다. 누군지 말하시라. 내가 벌을 내리겠다. 그때까지 다윗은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때 나단이 이야기하면 당신이 그 사람이라. 당신이 그 부자고 당신이 그 한 마리의 양을 빼앗은 사람입니다. 우리아를 죽이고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고 아닌 것처럼 넘어가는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이 범죄하였기 때문에 벌하실 것입니다. 집안에 칼이 끊이지 않을 거고, 그리고 당신도 아내를 뺏기고 백주 대낮에 아내를 뺏기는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때 다윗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다윗의 회개가 있는 장이 바로 이 사무엘 하 12장입니다. 다윗은 제일 먼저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습니다. 회개는 하나님 앞에 죄를 인정하고 그 죄를 가슴 아파하는 것이 회개라고 하면, 다윗은 지금 선지자 앞에, 사람들 앞에 회개하고 있습니다. 다른 왕과는 다릅니다. 왕이 얼마든지 여인쯤 하나 차지할 수 있어. 왕이 얼마든지 신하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어. 보통 왕과 같지 않았습니다. 그 유명한 아내를 많이 두었던 영국 왕 헨리 8세 같으면 왕비를 죽여버리고 왕비를 바꾸는 일, 그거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야 라고 아마 나섰을 것입니다. 아니면 사울왕처럼 사람들 앞에서 그 이야기 하지 말아주세요. 내가 어떻게든 처리할 테니 이제 넘어가 주세요. 당신이 그 사람이란 이야기를 듣는 일은 어느 누구에게나 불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축복을 듣기를 원하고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요. 예수님이 나에게 해주신 것을 또 해주실 것을 듣기를 원하지, 당신이 죄인이다, 당신이 죄 때문에 벌을 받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는 어느 누구에게도 무거운 얘기고 힘든 이야기고 부정하고 싶은 이야기고 피하고 싶은 이야기고 부끄러워 감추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바로 그 자리에서 인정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습니다가 그냥 이렇게 쉽게 된 것이 아닙니다. 시편 51편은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그때 회개의 고백이 노래가 된 게 시편입니다. 2절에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죄가 있는데요. 도망가려고 무겁고 셈하고 내가 그것도 못해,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내가 하나님께 드린 게 얼만데요. 3절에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7절에 이어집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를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가 죄를 범했고 이 죄는 하나님께 용서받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을 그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의 마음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은혜의 이야기, 힘주시는 이야기 듣기 원하지만 당신이 그 사람이다. 내 죄가 내 앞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잘못이 있고 하나님 앞에 죄된 마음이 있고 교만이 있고 부족함이 있을 때 내가 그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 회개고, 다윗이 그랬고 그리고 우리도 그러라고 주님 오늘 말씀하십니다. 도망가고 핑계대고 그리고 셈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런데 인정하기는 쉽지 않은데 다윗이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잖아요. 그런데 자녀가 잘못할 때 훈계하지 않는 아버지가 어디 있습니까? 자녀가 실수해서 넘어지고 헤어나지 못할 때 야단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내가 잘못해서 죽을 건지도 모르고 무엇을 먹고 죽을 것인지도 모르고 뛰어들 때 그것을 붙잡아 세우지 않는 부모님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우리가 당신이 그 사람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발견했을 때 그것을 달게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죄의 해결은 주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것밖에 없는데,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가르치셨고 피 흘리셨고 죽으셨으니, 주님의 용서가 여기 있으니 우리가 내가 그 사람입니다. 주님이 나를 깨끗게 해 주십시오라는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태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때때로 회개하라는 음성을 듣습니다. 때때로 회개해야 될 모습을 봅니다. 때때로 아닌 것처럼 하고 들키지 않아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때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바꾸시는 아버지를 만나기를 원하고, 그 아버지 앞에 모든 것을 주어서 우리를 바꾸시는 아버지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럴 때의 다윗처럼 벌을 받게 되고 칼이 집안에 끊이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그랬는데 아들은 안 그렇겠습니까? 왕이 그거밖에 안 됐는데 그거 해보겠다고 또 모독하고 모욕하는 사람은 왜 안 나오겠습니까? 보고 배운 게 그건데, 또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의 결과가 돌아올 건데, 그때도 최선을 다해 금식하고 최선을 다해서 감사하는, 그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 죄인의 자리에 서서 그것을 이겨내려는 그 다윗의 태도가 진정한 회개고 돌이킴입니다. 우리가 피하지 말고 당신이 그 사람이라, 내 죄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그런 회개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길 원합니다. 회개의 마음이 있다면 내가 지은 죄를 이겨내기 위해, 잘못한 것들의 결과를 감당하기 위해 애쓰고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그것이 상한 심령이고 그것이 회개하는 사람의 태도고 그것이 예수를 따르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감사함으로 받고 인정하고 주님께 도우심을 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때때로 어려운 말씀을 듣습니다. 회개하라는 말씀, 돌이키라는 말씀, 멈추라는 말씀, 그리고 내 죄가 그 어려움의 시작이었다는 말씀을 듣습니다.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내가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회개하는 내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해서 우리를 돌이키시는 주 하나님을 의지하여 회개하고 그것을 이겨내려고 애쓰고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도 우리 다윗 이야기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